박정환 선수와 판팅위인데요. 아, 지금까지 상대 전적은 아, 박정환 선수가 좀 앞서고 있습니다. 예, 박정환 선수가 십 승 육 패. 그러니까 공식 전적입니다, 이거는. 예, 십 승 육 패로 앞서고 있고, 최근에 아, 이게 대단한데, 이게 이제 제가 볼 때는 요게 아주 대단한데, 박정환 선수가 한 판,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도부터 한 판, 두 판, 세 판, 네 판, 다섯 판. 예, 오 연승 중이에요. 오 연승. 이천십팔 년도부터 지금 오 연승 중이니까 박정환 선수 입장에서 본다면은 판팅위한테 그동, 그전에는 오 승 육 패였다가 지금 십 승 육 패가 된 거니까 확실히 대단하다. 이 박정환의 그 클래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 박정환 선수는 여러 가지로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어, 지금 판팅위가 공식 전적에서 지금 계속해서 지고 있다. 이렇게. 아, 재밌는 모양이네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이거는 뭔 수입니까? 축머리 같은데요? 어, 이거 축머리인데요? 이야, 이런 수가 있어. 축머리예요, 축머리. 갑자기 이거, 이거 뭐 대학수인데 이거 두면 여기 나와서 끊겠다는 얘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이게 축머리예요. 이야, 어떻게 이게 축머리가 되냐?
아홉.
오, 되게 신기해. 축머리예요, 이게. <laughs> 이야, 지금 판팅위 승부수입니다. 예, 판팅위의 승부수. 예, 지금 이거 축머리예요. 어, 이거 지금 짜릿짜릿한데? 여기 지금 나와, 무조건 나오겠네.
하나,
이거, 아니, 이거 너무 대학수라서, 자체 대학수라서, 예, 이거 지금 나와서 무조건 끊을 생각이거든요. 축이 유리하기 때문에 이거 두는 거다 이거예요. 오, 필살기 나왔습니다. 오, 진짜 이게, 이게 축머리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이거 진짜 이거 생각하기도 어려운 수인데, 여기를 먹여치기 전에 이제 찌르는 거예요. 이거 먹여치면은 여기가 선수가 되기 전에 하는 건데 끊는다는 얘기입니다. 어우, 끊었어요. 야, 이거 진짜 대박이네. 오, 진짜 여기 축머리는 이런 거는 진짜 뭐라, 천부, 천부적인 감각이긴 한데, 근데 막상 지금 이 판 사 판이, 근데 판팅위가 바둑이 나쁘다고 본 거예요. 나쁘다고 보니까 지금 이 판 사 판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근데 어떻게 두지? 근데 막상 다음 수가 안 보인다? 진짜로? 예, 박정환 선수 다음 수가 잘 안 보입니다. 이쪽을 밀었는데 이 두 점을 버리는 한이 있어도 일단 살아야 되니까 여기를, 이걸 지금 막지는 못하니까 여기를 지금 밀었거든요. 이게 이제 단수가 선수기 때문에 여기 집 만드는 거하고 여기서 요쪽에서 집 만드는 거하고 해가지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다 이런 건데, 보기에는 되게 위험해 보이거든요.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게 늘면 어떻게 두지?
어, 이거 환장할 노릇이네. 진짜 축이 안 되니까. 네, 축이 안 되니까 진짜 환장할 노릇입니다. 어, 바둑은 엄청 재밌습니다, 지금. 짜릿짜릿하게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여기, 여기 이 선을 하나 교환해 놓는 걸로 해가지고 이게 축이 안 되네. 와, 진짜 신기하네. 지금 박정환 선수가 여기를 붙이는, 붙여서 나갈 것이냐 아니면 그냥 밀 것이냐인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여기 밑에 있는 게 두 집이 나야 되니까 이게 두 집만 나면 지금 바둑은 좋죠.
두 번 남았습니다.
이게 우변이 거의 다 집이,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대학수인 게 집으로만 따지면은 이건 한 다섯 집은 악수 같아요. 제가 볼 때. 거의 다섯 집은 손해지만 뭐 지금 다섯 집 손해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니까.
하나, 둘, 셋,
예, 붙여서 나왔습니다. 이 붙여서 나오는 것도 일리가 있죠. 여기 막는 게 절대 선수기 때문에 여기를 코 붙이는 수가 강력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이게 붙이는 수가 일리가 있어요. 여기가 지금 백도 약간 절단 날 수 있는, 어? 이걸 뒀다? 이거는 흑이 여기 뭐 빈삼각 나오면 어떻게 두나요? 이게 두 점이 떨어지는, 이게 두 점이 죽는 거 아닌가요? 여기 빈삼각 같은 거 나오면 두 점 죽는 거 아닌가? 단수 치고 뭐 있는다든지 뭐가 있을 것 같은데?
하나,
예, 빈삼각 나왔습니다. 여길 밀어야 되잖아요. 밀면 늘고 왠지 이게 두 점이 떨어질 것 같은, 예, 느낌 아닌 느낌. <laughs> 요 두 점이 떨어질 것 같아. 이거 두 점이 요거 밀면은 또 늘거든요. 늘면 또 장문이 있어서 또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젖히면은 뭔가 걸릴 것 같은 느낌이 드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백이 늘어요. 예, 이거는, 요건 늡니다. 늘면 밀어야 되는 외길이거든요. 이거는, 이거는 완전 외길이에요. 여기서 이걸 두면 여길 두고, 이걸 두면은 여기 두고, 이게 외길이에요. 이렇게 여기까지는 외길.
하나, 둘, 셋, 넷,
근데 이게 이렇게 두고 이거 넉 점 잡아도 이렇게 되면은 쫄딱 망했죠. 백이 망했죠. 이게 다 죽었는데. 이게 다 들어갔잖아요. 이게 전부 다 흑집이에요. 이게. 이거 망한 거예요. 이거는. 이거 넉 점, 이거 넉 점 잡으면 뭐해. 여기 다 죽었는데. 제가 볼 때는 판팅위가 걸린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두 점 젖히면은 갈무리, 갈무리샷 아니냐 이거? 예, 제가 볼 때는 요거 젖히면 거의 갈무리샷. 어, 이거는 박정환의 승리가 예상이 됩니다. 저는.
박정환 선수가 지금 너무 잘 두는 거 아니에요? <laughs>
하나, 둘,
예, 너무 잘 두는 것 같은데 지금 박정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 젖혔어요. 아니, 바꿔치기 갈 수밖에 없는데. 예, 바꿔치기밖에 없어요 지금. 근데 바꿔치기가 말이 안 돼. <laughs> 이게 지금 보면, 아니, 넉점 그거 잡아서 뭐해. 이게 아무 지금 낙이 없어. 예, 이게 아무 낙이 없어요. 예, 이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야, 이거 젖히면 이거밖에 없어.
하나,
야, 이게 진짜 뭐냐 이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아유, 뭐야 이거. 아, 이거보다 더 잘 되는 것도 있나 혹시?
마지막입니다.
이거, 이거 왠지 이거보다 더 잘 될 수 있는 것도 있을 것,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예, 여기를 하나 막아두나? 아니, 뭐 더 잘 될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지금. 이거보다도. 예, 젖혔습니다. 예, 판팅위 제가 볼 때는 거의 여기서 받기 어렵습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아, 뭐 이거 지금 그러니까 넉점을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이거 지금 여기, 여기 갔는데 여기 지금 축머리 둔 게 너무 민망하지 않냐 이거? 야, 이거 웬 대학수냐 이거? 여기 축머리 둔 게 너무 민망한데? 어, 이거 진짜 야, 역사상 최고의 떡수 아니야 이거? 야, 진짜 초, 아니, 초묘수인 줄 알았는데 거의 초떡수인데 초떡수?
하나, 둘, 넷,
<laughs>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거 여기 끊을 때만 하더라도 이거 축머리 묘수인 줄 알았더니 알고 봤더니 떡수였어 뭐 이런 건데. 와, 안타깝네. 어, 예, 우리 판팅위 좀 안타깝습니다. 아, 야, 정말 불과 지금 한 열 수 전까지만 하더라도 어, 대단한 정말 한 수라고 지금 평가받았던 수인데 한 열 수 정도 지나니까 갑자기, 예, 역사상 떡수로 지금, 어, 갈 것 같은데요. 예, 여기서, 예, 여러분 여기서 이제 착각하시기 좋은 게요. 아, 지금 질문도 하셨는데 여기서 다들 이 생각을 하시죠. 예, 아, 이렇게 끼우면 뭐, 먼저 끼우는 게 묘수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뒤로 단수 치면 두 점 죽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먼저 끼우는 거는 이거 둬서 죽습니다. 그리고 여기 둔 다음에 끼워도 언제든지 뒤로 치면 죽는 거예요. 예, 이건 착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항시 여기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 다음에 여기 넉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거 두들겨 맞는 순간에 여기가 다 죽는다는 거. 그러니까 이거 여덟 집 먹으려고 여기가 다 죽으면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건 안 되는 거예요. 거긴 잊으시면 안 되고. 크, 지금 뭐 스텝 밥, 스텝을 열심히 밟고 있는데, 예, 여기 지금 날일자 가니까 여기 한 칸 뛰고 여기 느니까 여기 뭐 스텝은 열심히 밟는데 이게 너무 떡수라. 어, 이게 너무 떡수야. <laughs> 이거 하나로 그냥 둘 수가 없어요. 지금 여기나 느나? 침착하게.
에, 요런, 요런 거, 요런 거나 늘어놓지 뭐, 이제.
셋, 넷,
에. 박정환 선수가 이제 받아도 되죠, 여기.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일도 없어요, 여기. 무조건 받아야 돼. 아이, 끝! <laughs> 어? 야, 끝났다는 뜻입니다. 아이, 됐어. 어, 됐어. 끝이야, 이걸로. 아, 이거, 이거는 진짜 완전히 끝났다고 외친 건데, 여기 단수 치는 거 선수하면 여기 둘, 넷, 여섯, 여덟 집. 아, 이게 생으로 죽었으니까. 축머리 쓴 다음에 이거 생으로 죽었으니 얼마나 지금 가슴이 아프겠어요. 에이, 박정환 선수는, 아, 됐어.
하나,
어? 아, 됐어, 됐어. <laughs> 이 정도면은 됐어. 뭐 이런 거. 아, 그리고 여기 상변이 다 죽을 것 같아. 이게 젖히는 수가 선수예요. 예, 이게 젖히면 이거 지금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젖히면 어떻게 둘 거야? 여기 지금 백날 도봐야 소용없어. 이거 젖히면. 여기 넉점이 그냥 자동사 당하겠는데, 지금. 이거 두면.
하나, 둘,
아, 근데 박정환 진짜 잘 두네, 오늘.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항상 느끼는 건데, 이것도 끊어잡는 것도 선수구나. 그 와중에. 여기도 끊어잡는 것도 선수고, 난리 났어요. 예, 지금 먼저 쪼여갔네. 살긴 살 것 같은데, 이거를 살자고 하다가 보면은 여기가 갈무리 당하는 거죠, 지금. 음. 자, 우리 리치맨님 감사합니다. 예, 저녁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예, 우리 리치맨님 감사해요.
하나,
어, 우리 지금 역시 오랜만에 박정환 선수 라이브 보셔서 그런지 많이 들어오셨는데요. 예, 여러분 지금 사천 분 정도 들어오셨는데, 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박정환 선수가 여러분들의 그 응원 덕분인지 굉장히 잘 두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걸 늘었는데 찝으면 죽은 거 아니냐? 설마? 이걸 설마 갔냐? 아니, 죽었을 것 같아요. 지금 찝으면. 여기 젖히는 것도 선수고. 그쵸? 이거 젖히는 게 선수잖아요. 여기 지금 다 죽으니까 이게. 아, 이거 찝어버려 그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왔다야 지금. 예, 박정환 입장에서 끊으면 이거 찝으면 거의 죽었네. 아, 농담 말고 죽은 것 같아. 아, 이거 젖혔죠? 이거 지금 여기 찝어서 잡는 거하고 요거 잡는 거하고 맛보기 보겠다는 얘기인데, 이거 살면은 여기 죽으면 무조건 졌어요. 이거 안, 이거 안 죽어도 졌어요 지금. 근데 안 죽어도 졌는데 죽을 것 같아. <laughs> 지금. 예, 안 죽어도, 안 죽어도 졌는데 죽을 것 같아. 아, 이거 죽으면, 아, 진짜 여기 이거 축머리 묘수인 줄 알고 뒀던 거는 오해가 있었네.
하나, 둘, 셋,
예, 판팅위가 많이 오해가 있었어. 지금 젖혔는데 이제, 이제는 찝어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이제 찝스 들어가면 끝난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여기 갖다 붙이는 수도 있다. 여기를. 여기를 배를 갖다 붙이는 수가 있네요. 예, 늘면 죽었네. 여기 이으면, 여기 이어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를 배를 갖다 붙이면 죽었네요. 아, 이거, 이걸로 끝장이네. 지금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
예, 여기를 살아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 갖다 붙이면 죽었네요. 요 돌이. 갈 데가 없어.
하나, 둘, 셋, 넷,
예, 이걸로 다 죽었습니다. 이렇게 죽으면은, 이거 죽으면 졌습니다. 무조건. 아, 그게, 그게 강렬한 수가 있어. 예, 먼, 그러니까 죽는 게 뻔하니까 먼저 붙였는데 지금 갖다 붙이면 더 좋아요. 지금이 타이밍이야. 완전히. 바로 이 순간.
하나, 둘,
예, 먼저, 먼저 여기 딱 갖다 붙이면은 딱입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완전, 완전 딱인데, 완, 완딱. 아, 오셨어. 오셨군요. 어우, 판팅위. 판이 안 되네. 아, 한 시간은 버텼냐? 한 시간도 못 버텼네, 오늘. 예, 지금 사십칠 분밖에 안 됐는데, 야, 오늘 한 시간을 못 버티네, 판팅위가.
하나,
아작이 나버리네, 여기서.
셋, 넷, 다섯,
어, 진짜 여기서 완전 아작이 나버리네.
일곱, 여덟.
어, 진짜. 아우, 그거, 이게 내가 둬도 이겨, 이제. 이거, 이거 치받으면 어떡할 거야, 여기. 여기, 여기 콱 치받아버려요. 이 밑에가 다 죽었지, 뭐. 콱 치받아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 어우. 치받는 것도 있고, 여기 막아도 지금 죽은 거 아닌가? 뭐 이렇게 많아, 죽는 게.
하나, 둘, 셋, 넷,
치, 그냥 치받는 게 제가 볼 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치받으면은 진짜 대책이 없어요, 여기.
일곱, 여덟, 아홉.
이거 밑에가 다 죽었죠. 콱. 아, 막아버렸네. 아니, 막아도 되고. 여기에, 여기 아달스 치면 다 죽었으니까. 여기 잡는 거하고 여기 아달스, 요거 아달스 치면 이게 다 죽습니다. 갈 데가 없어요. 요거 아달스로 여기 전부 다 다 죽어요. 여기, 여기에 아달스. 여기 아달스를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이쪽 두면 여기 치받아 다 죽었고.
하나, 둘,
양쪽 다 죽었어요.
넷, 다섯.
에이, 판형 왜 이래. 에이, 찝으면 그냥 다 죽, 아웃. 에이, 좀 비참하네. 좀 느낌이. 아이, 좀 많이 비참한, 많이 비참하네. 아, 왜 이렇게 됐어? 단수 치면 끝났죠. 에, 아이, 다 죽었어요. 숨도 못 쉬고 아웃. 아우, 삼십 집은 진 것 같다, 이제. 오늘 한번 판팅위 한번 보자. 어디 매너가 존나 나쁜가 한번 보자. 판팅위가 여기서 던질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 꼬장이, 좀 꼬장이 좀 나올 것 같긴 한데. 에이, 그런 거 하지 마. 그 점잖지 못하게. 아, 이건 참, 이거는, 이런 건 참 점잖지 못한 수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어도, 이으면 여기 젖혀서 지금 이걸 잡겠다는 얘기거든요. 예, 요거 위를 잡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위로 가만히 늘어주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좀 당해줘야지. 예. 위로, 위로 늘던가 젖히던가.
일곱, 여덟, 아홉,
그냥 위로 늘 것 같아. 예. 요거 빠지는 거 정도만 당해주면 되니까. 아, 이거 다 잡았는데 뭐. 에이, 부자가 여기서 뭐 조금 손해 봐주는 거지 뭐. 에이, 너무 많이 졌다. 아, 너무 많이 졌어. 이거, 예, 아이, 판형. 에이, 왜 그래 정말. 에이. 그래도 응십에 우승까지 했던 사람이, 아이, 가오 떨어지게. 야, 바둑은 저도 가오는 좀 지켜야 되지 않냐. 아이, 이거 좀, 좀 가오상하는 느낌 드는데. 아이, 끝까지 해야 되나 이걸? 아이, 참. 됐어. 어? 됐어. 에이, 뭘 자꾸 거기 꼼짝꼼짝거려. 에이, 판형 진짜. 이거는 여기를 따내는 게 좋은 것 같아. 이거, 이거 빵, 이거 빵 따내마는 게 있네. 빵 따내마면 여기 막는, 뭐, 빵 따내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다.
하나, 둘, 셋, 넷,
아, 그냥 눌러서, 에이, 됐어. <laughs> 지금, 지금 박정환 선수 이미 귀찮아요, 귀찮아. 아, 됐어. 네 맘대로 하시오. 어, 거기 뭐, 잔돈 한 집 두 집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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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팁이야, 팁. 예, 거기 가져가. 천 원짜리 팁이다, 거기. <laughs> 아, 여기 지금, 여기 이미 억 단위로 벌어놨는데, 예, 억 단위로 지금 벌어놨는데, 여기 뭐 천 원짜리는 뭐 팁이죠. 예, 조금 뭐. 아이, 빈삼각도 알았어. 그냥 빈삼각도 잡아, 그냥. 아, 내가 도도 이겼어. 아, 진짜 자꾸 이거 꿈지적꿈지적 걸릴 거냐, 진짜. 아, 매너가 진짜 아니다, 이거. 이거, 이거 지금 여기 막으면 됩니다. 아, 이거 찝으면 끝이죠. 어. 죽었다 깨어나도 두지 못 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이거 알파고 할아버지가 와도 안 됩니다. 여기. 예, 알파고 할아버지가 와도, 예, 거긴 안 됩니다.
여덟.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음. 자, 이제는 던질 타이밍. 제가 볼 때는 지금 한 이십 집은 졌어요. 아무리, 아무리, 아, 던졌네. 아, 그래, 판팅위가 그렇게까지 매너 나쁜 사람은 아니거든요. 아, 오늘 박정환 선수가 판팅위를 갖다가 완전히 케이오 시켰는데, 와, 여기 멋졌어. 판팅위가 진짜, 어, 거의 뭐, 축머리를 갖다가 기가 막히게 써가지고 딱 끊으면서 완전히 이겼다고 생각했는데, 와, 여기 옆구리 붙인 수가 대박이에요. 예, 박정환의 옆구리 버치기에 농락당해가지고 판팅위가 결국은 다 죽, 오히려 잡으러 갔던 돌이 다 죽으면서 박정환의 승리로 끝나는데, 야, 박정환의 방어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알 수 있는, 예, 그런 바둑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예, 박정환 선수와 판팅위 선수의 정말 멋진 경기 함께 하셨습니다. 아, 한중슈퍼리그 박정환 선수가 삼 승, 예, 삼 연승으로 지금 다승 일 위, 예, 기록하고 있고요. 우승을 아마 박정환 선수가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여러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